다 사과.
사과. 아. 찹다, 찹다. 미안해. 할매 잡은 거 가까이 오지?
근데 가까이 온다.
먹으라.
음.
그렇지, 사과. 아. 아유, 맛있지, 사과.
빨리 또 주세요.
새콤달콤하지?
아, 벌리고 있다.
응. 응. 아. 어우, 잘 먹네. 차버, 너무 차버, 그지? 아이고, 차버. <laughs> 찹단다, 찹단다. 에이, 좀 이따 줄게, 그래, 니는.
아, 지금 두 손 벌리고 있다.
응? 아, 아. 사과. 사과 주스 맛있어? 할머니 줄게.